다음은 KCB 가톨릭 방송 전문가 칼럼 시간입니다. 이 시간 각 분야 전문가들의 유익한 정보를 알기 쉽게 알려드립니다.
저희 가톨릭 방송국에서는 새로운 기획의 일환으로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모시고 미주 한인 동포들의 이민 생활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함께 알아보는 전문가 칼럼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오늘은 에이스 척추병원 류용기 원장님을 모시고 겨울철 허리 통증의 원인과 예방 및 치료법에 대해 알아보기로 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요즘 겨울철에 어르신들께서 특히 허리 통증을 많이 호소하시는데요. 어, 원인이 뭔가요?
네, 허리 통증에는 많은 어, 원인이 있겠지만 어, 특히 이제 겨울철에는 날씨가 추워지는 관계로 아무래도 이제 몸이 더 근육이나 아니면 혈관 같은 게 많이 수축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겨울 날이 추워질 때 아, 특히 어르신들이 많이 이제 어, 요통, 허리 통증을 어, 호소하시는데요.
네. 예.
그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어, 디스크 질환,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하기도 하죠. 그리고 또 stenosis, 협착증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단순한 뭐 어, 우리가 흔히 표현하는 허리가 삐었다 그럴 때 나타날 수 있는 음, 근육이 늘어난다든가 아니면 아, 힘줄이 늘어난다든가 그런 원인으로 요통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예.
또 우리가 아, 나이를 먹으면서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어, aging process라고 나이를 먹으면서 노화로 나타날 수 있는 degeneration, 퇴행성 질환으로 어, 인해서 요통이 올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면 디스크와 협착증을 구분하는 방법을 알 수 있을까요?
네, 아, 제가 어, 특히 저희 이제 클리닉에 많은 어르신들이 아, 찾아오시는 어, 그 허리 통증과 함께 찾아오시는 이유 중에 특히 디스크와 이제 spinal stenosis라는 협착증 때문에 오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그 두 가지 다 비슷한 증상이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이 필요로 하게 되죠.
예.
어, 그래서 이제 어, 특히 특이점을 설명드리자면 어, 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앉아 있을 때, 앉으실 때 많은 분들이 어, 통증의 호소를 하지 않으세요.
네.
그렇지만 디스크 질환 같은 경우에는 앉아 있을 때 더 많은 통증을 호소하시게 되고요.
어, 네.
또, 어, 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아침에 주무시고 일어나실 때 많이들 불편해하시고, 어, 또 이제, 어, 일어나서 이제 어느 정도 활동을 하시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 통증이 좀 완화되는 그런 특이한 점이 있어요.
아, 네.
그렇지만 이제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어, 아무래도 이제 활동을 많이 하실수록 더 이제, 어, 통증을 호소하시는데, 재밌는 것은 아까 전에도 설명을 잠깐 드렸지만 두, 어, 케이스 다 다리 통증이 동반이 돼요.
네. 어, 네.
무슨 얘기냐면 이제 허리 통증이라 그러면 허리만 아픈 것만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고, 어, 두 원인을 일-, 어, 일어난, 어, 통증 같은 경우에는 요통과 허리 통증과 또 다리의 통증도 같이 동반될 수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다리 통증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허리 통증을, 음, 미처 느끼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어, 일단은 일반적으로, 어, 자아진단법이라고도 하기는 하는데, 물론 이제 전문가의 상담을 제가 이제 저기 막, 아, recommend 하지만 일반적으로 아, 내가 다리 통증이 있고 허리가 아픈데 다리 통증으로 이어지고 점점점 그 통증이 처음에는 무릎까지만 갔는데 그 다음부터는 무릎 밑으로 내려가고, 어, 다리가 막 저리기도 하고 그렇게 될 경우에는 본인 스스로가 한번, 어, 그럼 내가 이게 과연 어떤 원인으로 의한 통증인지 자가 진단을 해볼, 어, 필요성이 있고요.
네.
어, 또 한 가지로는 이제, 어, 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몸을 뒤로 제낄수록, 어, 통증이, 어, 심해지는데, 디스크에, 어, 의한 통증 같은 경우에는 허리가 약간 비스듬히 앞으로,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주부분들이 이제 싱크대 앞에서 접시를 닦으실 때 한 십오 도 각도를 앞으로 숙이게 되거든요. 그럴 경우에 이제 만약에 다리 통증이나 허리 통증이 increase 되고 더 심해진다면은 디스크 질환에 의한 요통이라고 의심해 볼 수 있겠죠.
예. 아, 네. 그러면 어떤 치료 방법들이 있을까요?
다양한 치료 방법들이 있어요. 요즘에 뭐 예를 들어 대표적으로 이제 디스크 질환이다, 협착증이다 그러면 일단은 큰, 어, 병이라고 생각들 하시기 때문에 수술을 생각해 보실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주사요법.
예. 어, 예.
음, 예를 들어서 이제 epidural injection이라 그래서, 어, 한마디로 그 spinal cord, 중추신경을 싸고 있는 외막에 이제 약물을 투여해서 치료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뭐, 어, 약물, 아까 말씀드린 그 주사요법 말고 먹는 약으로 통한 약물요법이 있을 수 있고, 그 외에 요즘에 각광받는 대체의학, 그 중에는 뭐, 어, 침을 맞는다든지 아니면 chiropractic 치료 같은 그런 대체의학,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어, 요즘에는, 음, 요 근래에, 어, American College Physician에서 발표된, 어, 이천십칠 년도에 발표된 가이드라인을 보면요.
네. 네. 네.
어, 만성이든 급성이든 요통에 의한 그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아, 제가 앞서 말씀드린 수술이나, 아, 주사요법, 약물요법보다는, 아, 좀 더 이제 내추럴한 그런 대체의학에 좀 더 관심을 가지라, 그런 가이드라인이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안전성 때문에 그렇고, 그 다음에, 어, 얼마 전에 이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opioid crisis라 그래서 그, 그 prescription 어, 그 저기 뭐야 pain reliever가 있는데 그걸 너무 과다로 이제 또 misuse하고 또 overuse해서 이천십오 년도 같은 경우에는 그 약물의 부작용에 의해서 삼만 삼천 명이 미국에서만 돌아가셨어요.
네. 네. 아, 예. 어, 그래요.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굉장히 심각하게 그 약물의 부작용, 또 특히 이제 진통제죠, 한마디로 그게 진통, 진통제의 일환인데 좀 더 강한 진통제인데 그걸 너무 마구잡이로 쓰고 또 이제 이게 prescription 꼭 이제 처방에 다 선생님의 의사 선생님의 처방에 필요한 약물이지만 그걸 너무 과다 복용하고 너무 어 misuse를 하다 보니까 그런 일들이 벌어져서 미국 정부 자체에서도 그걸 갖다 자제하라 그런 가이드라인이 발표됐죠.
예. 네. 네. 어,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어, 요즘 어, 대세가 대체적으로 이제 병원에 가시게 되면은 하물며 이제 내과 선생님들 아니면 이제 family physician 같은 가정의학과 선생님들 자체도 어, 요통으로 이제 방문을 하게 되면은 그런 어, 강한 아주 센 그런 약을 처방하기보다는 일단 먼저 어, 물리치료를 해보세요. 아니면 뭐 chiropractic 치료를 받아보세요. 침을 맞아보세요. 아니면 운동요법을 한번 병행해 보세요 하고 어, 이렇게 권장을 하게 되죠.
아, 예.
네. 그 중에서도 특히 chiropractic 치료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거 우리가 non-invasive treatment이라 그래요. non-invasive treatment이라는 거는 몸 안에 뭘 투여함으로써 치료하는 방법을 말하는데 그 중에는 이제 수술과 그 다음에 이제 주사요법 그런 것들이 포함되고 약, 어, 그 뭡니까, 약물요법도 invasive treatment에 포함이 돼요. 그렇지만 이제 chiropractic 치료, 어, 치료 같은 경우에는 몸 안에 뭘 어, 투여하거나 집어넣고 치료하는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안정성에 있어서 더 어, 각광을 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예. 네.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떤 분들은 어, 디스크 질환이다, 협착증이다, 굉장히 어떻게 어, 이해하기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쉽게 설명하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아이들이든 어, 많이들 이렇게 구슬 깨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어, 예.
예, 예. 이제 구슬을 깨려면 이제 가운데 이제 어, 구멍이 있으니까 그 구멍에 맞춰서 다 실을 깨게 되잖아요.
어, 예, 그렇죠.
그 구슬을 갖다가 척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척추는 어, 목에 일곱 개 어, 일반적으로 그다음에 등 열두 개, 그다음에 허리 다섯 개, 그래서 총 합해서 스물네 개의 어, 척추뼈로 이루어졌는데 그 가운데 실 같은 역할을 하는 게 중추신경이란 거죠.
아, 예. 네. 어, 네. 어, 예.
중추신경이란 건 뭐냐면요. 그 우리 그 우리 모든 몸이 뇌에 의해서 컨트롤 된다는 걸 알고 계시잖아요.
네.
그 뇌와 어, directly 직접적으로 연결돼 있는 우리 몸의 뇌예요. 네, 근데 그 중추신경이 우리가 구슬 깨기 할 때 구슬을 갖다가 척추라고 생각, 척추뼈라고 생각한다면 그 척추뼈 가운데 가운데마다 통과하는 그런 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네.
근데 하나 안타까운 거는 우리가 구슬 끼게 할 때 이제 잘못 깨면은 다시 뺐다가 끼울 수 있지만 척추는 그렇게 분리할 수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한번 망가지면 아, 치료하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요.
네, 네. 예.
그리고 왜 chiropractic, 뭐, 음, 교정요법 이런 아, 대체의학들이 각광을 받느냐면은 그 마디가 스물네 개의 마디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걔네들이 잘 얼라인 서로 이제 맞닿아 있어야 되는데 그게 틀어지게 되면 아무래도 신경에, 신경에 무리를 주겠죠.
네.
압박 같은.
네, 그렇겠죠.
그럼으로써 그 주위에 염증을 일으키고, 네, 이제 그게 원인이 돼서 통증이 오게 되고, 또 통증뿐만이 아닌 뭐 예를 들어서 근육이 약해진다든가 아니면 내가 감각이 둔해진다든가 그런 어떤 좀 더 좀 심각한 그런 증세까지 아, 발전할 수가 있어요.
예. 예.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많이 신경을 어, 쓰시고 한번 어, 만약에 경험을 못 해보신 분들이라면 좀 그런 쪽으로 눈을 돌리시는 것도 바람직한 방법 같고요.
네, 그렇군요.
또 하나는 근데 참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아무래도 어, 많은 분들이 병원에 찾으시는 이 분들을 보면은 참다 참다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어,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해서 병을 키운 다음에 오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그런 분들이 특히 이제 스스로가 아, 내가 나이가 먹어서 내가 늙었으니까 이 정도쯤이야 뭐 당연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나이가 적고 많고를 떠나서 우리가 이제 생활을 하시는데 아, 그 생활의 퀄리티, 그러니까 내가 하시고 싶은 일들을 다 하실 수 있고, 그러면서 이제 생활을 어, 내가 라이프를 갖다가 즐기시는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아무래도 그런 어, 원인으로 인한 그런 요통이 있게 되면은 그런 윤택한 생활을 유지하실 수가 없겠죠.
예. 예. 네. 예.
네, 그리고 어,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가 한번 그런 어, 증상이 있을 때 한번 내가 한번 앞으로 허리를 숙여봤을 때, 어, 내가 다리가 이게 다리까지 통증이 내려가나, 또 뒤로 했을 때 다리까지 내려가나, 내가 아침, 점심, 저녁 중에 언제 더 통증이 더 심해지나, 또 내가 누워있으면 좀 편하나, 내가 걸어다니면 편하나, 이렇게 자진단 좀 하셔서 내가 일단 통증이 그냥 허리뿐만이 아니라 점점점 다리로 내려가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처음에는 뭐 엉덩이 있는 데까지, 근데 시간이 지났더니 나아지기는커녕 무릎까지, 그리고 시간이 더 지나니까 무릎 밑으로 다리까지, 그렇게 어, 증상이 자꾸자꾸 악화된다면 더 기다리지 마시고 빨리 전문가 선생님들한테 어, 찾아가셔서 상담을 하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는 게, 그 다음에 치료를 받으시는 게 가장 어, 바른 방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예. 네. 네. 그러면 협착증에 의한 허리 통증에 유익한 운동 방법 또는 좋은 음식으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네, 아주 좋은 질문 해주셨는데요.
예.
어, 제가 저나 아니면 다른 어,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지만 요즘에 많은 그 의사 선생님들이 아니면 어, 권장하는 협착증에 의한 그 허리 통증에 유익한 운동으로서 권장하는 방법이 이제 자전거 타기죠, 한마디로.
아, 예.
왜냐하면 아무래도 이제 어, 어르신들이 날씨도 추워지고 또 허리가 아프시게 되면은 움직이는 걸 많이 안 하시게 돼요. 특히 겨울철에.
아, 그렇죠.
네, 그렇게 되면 점점 다리가 약해지고 그러다 보면은 또 합병증이 있으신 분들, 예를 들어서 고혈압이나 당뇨나 그런 질환이 있으신 분, 있으신 분들은 더더욱 그런 어, 문제들이 더 악화될 수가 있거든요.
네.
왜냐하면 활동을 못 하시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래서 어, 제가 개인적으로 어, 문헌을 살펴본 다음에 어, 추천해드리고 싶은 방법은 그 stationary bike라 그래서 어, 그냥 집에 이렇게 세워놓고 간단히 어, 페달 밟는 그런 자전거 타기라 그러죠. 그런 방법이 있어요. 그 운동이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는 안전하고요.
네.
네. 두 번째로는 그렇게 그 바이크 구입하는데 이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어, 예.
네, 어르신분들도 얼마든지 저렴하게 요즘에 또 뭐 크리스마스철도 다가오고 하기 때문에 세일 많이 세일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아, 예.
네네.
그렇죠.
어, 연휴고 하기 때문에 그런 어, 요럴 때를 이용하셔서 구입하시면은 어, 제가 개인적으로 알아, 저희 환자들을 위해서 알아봤는데 한 백오십 불 정도 미만 하셔도 얼마든지 튼튼하고 좋은 걸 구입을 하시더라고요.
예. 네.
네, 그리고 어, 특히 이제 구입하실 때는 어, 만약에 이걸 자전거를 이렇게 접을 수 있는 portable이라 그러죠. 그럴 수 있는 아, stationary bike면 더 좋을 거고요.
네.
그러면 아무래도 작은 공간에서도 하실 수 있고 운동을 하신 다음에는 딱 접어서 보관하실 수 있으니까.
아, 예, 그렇겠네요.
어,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뭐냐면 안장이에요. 안장이 어, 푹신푹신하고 좀 큰 걸 갖다가 준비하시는 게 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어, 자전거 안장처럼 작고 딱딱하면은 오래 앉아 계시기가 굉장히 불편하시니까 특히 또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 살들이 별로 없으시잖아요.
어, 예. 예, 맞습니다. 어, 예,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그 안장 같은 거 또 이제 자전거를 접을 수 있는지 이런 걸 갖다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어, 하루에 한 삼십 분.
어,
원래는 아침 저녁으로 삼십 분씩 타라고 이렇게 권장들 하시, 말씀들 하시는데 만약에 아침 저녁으로 하시기가 힘드시면 하루에 삼십 분이라도 꾸준하게 그냥 힘들게 뭐 저기 뭐야 이걸 resistance를 갖다가 조절해서 하시는 것보다는 계속 티비 보시면서 아니면 책 보시면서 삼십 분 동안 페달을 밟, 밟음으로써 계속 그 circulation, 그 혈액순환도 도움이 되고 신진대사도 원활하게 그렇게 하는 방법이 어, 어떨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네. 네. 네.
또 어, 문헌을 한번 살펴보니까 척추 뭐, 어, 협착증이나 디스크 질환에 의해서 생긴 허리 통증에는 어, 많이들 좋은 음식들을 말씀하시는데 뭐 비타민 같은 경우에는 비십이, B complex, 비타민 B가 여러 가지 있으니까 그런 거 좀 드시면은 신경계에도 도움이 되니까 도움이 되겠고요.
예.
그다음에 또 비타민 C, 그다음에 어, 오메가쓰리라고 그래서 이제 피시 오일이라고 그러죠.
네. 네.
근데 그런 오메가쓰리는 요즘에 어, 리서치 통해서 어, 치매 예방 그런 거기도 이제 효과가 있다 그러고, 물론 혈관계뿐만이 아니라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염증을 일단 통증이 오는 거는 염증 때문에 오는 건데 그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도 효과가 있다는 그런, 어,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네. 네. 아, 예.
그래서 그런 오메가삼, 그 대신 이제 오메가삼를 선택하실 때는 그 함유량을 꼭 보세요. 대개 보면은 큰 글씨로 피시 오일 함유량이 나오는데 그거에 현혹되지 마시고 오메가삼 함유량이 최대한, 어, 천 밀리리터에 가까운, 천 밀리리터까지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아, 만약에 이제 구백육십, 뭐 구백에서 천 밀리리터 사이면 그런 제품들이 있으면 그걸 사용, 아, 사용하시면 되겠고, 또 만약에 이제 오백 밀리리터 뭐 미만이면은 하루에 두 알씩 드셔서 하루에 못해도 천 밀리그램 정도는 섭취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돼요.
네. 네. 네.
그 외로 또 요통에 좋은, 허리 통증에 좋은 음식으로는 뭐 새우, 꽃게 같은 갑각류라 그러죠. <laughs> 저도 발음이 잘 안 되는데.
예. 예, 갑각류. 예.
네네네. 그리고 뭐 저도 이건 몰랐어요. 제가 찾아보기 전까지 돼지족발이 좋다고 하네요.
어, 돼지족발이요?
예, 글쎄 그, 그런, 어, 그리고 뭐 산나물, 견과류 이런, 어, 음식들이 좋다고 하고요.
예. 네.
그 다음에 뭐 구기자, 두부콩, 우유, 멸치, 표고버섯 이런 일반적으로 좋은 음식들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차로는 당귀차가 좋다고, 어, 그렇게 문헌에 나와 있네요.
네. 네. 네, 이 방송을 보신 많은 분들이 허리 통증에 대해 더 잘 이해하셨으리라 믿습니다. 더 자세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전화 이공일 삼일삼 공삼이일 상담 가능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